카파인더.
안녕하세요. 신차 구매 기준을 투명하게 정리해드리는 카파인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의 최신 양산 모델 르노 필랑트입니다. 필랑트는 디자인부터 눈에 띄는 차량이지만 단순히 콘셉트에 그친 모델이 아니라 현재 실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르노가 효율과 주행 감각 그리고 실사용성을 균형 있게 가져가기 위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중심으로 설계한 모델로 일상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를 고려한 구성이 특징입니다. 외관은 공기 흐름을 고려한 유려한 라인을 기반으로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살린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주행 측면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상황에 따라 유기적으로 작동하면서 연비 효율을 높이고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구성으로 일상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동선과 필요한 기능 위주로 정돈된 점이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필랑트는 화려한 수치보다는 실제로 타는 사람 입장에서의 효율과 균형을 중시한 현실적인 하이브리드 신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파인더는 차를 무조건 추천하기보다 이 차량이 어떤 성향의 차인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면 좋을지를 먼저 설명드립니다. 필랑트 역시 현금, 할부, 리스, 장기렌트 등 다양한 구매 방식으로 비교 안내가 가능하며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 견적을 통해 불필요한 중간 비용 없이 같은 조건을 투명하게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가격뿐 아니라 구매 방식까지 함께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카파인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